이 이야기는 제가 네일샵에서 십오 년 넘게 일하면서 겪은 실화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재밌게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니, 오늘은 좀 화려한 거 하고 싶어요. 아주 그냥 보는 사람마다 시선 뺏길 정도로요. 늘 차분하고 시크한 스타일만 고집하던 단골 손님의 의외의 주문이었다. 나는 미소를 지으며 컬러 차트를 내밀었다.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손님은 피식 웃으며 내 손길에 손을 맡겼다. 우리 네일샵은 단골들에게 암묵적인 대나무 숲이었다. 큐티클을 정리하는 기계 소리와 함께 손님의 이야기도 조심스럽게 시작되었다. 좋은 일이라기보단 그냥 큰 쓰레기 하나 치웠다고 해야 하나. 손님에게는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가 있었다. 두 사람은 이미 반동거 상태나 마찬가지였다. 그가 미래의 신혼집으로 미리 살고 있다는 작은 아파트는 손님의 손길이 닿아 온기로 가득했다. 같이 있는 게 좋은지라 손님은 자신의 집보다 남자친구의 집에서 출퇴근을 하며 생활할 때가 더 많다고 했다. 싱크대에는 손님이 즐겨 쓰는 귀여운 모양의 수세미가 걸려 있었고 화장실 선반에는 손님의 샴푸와 바디워시가 나란히 놓여 있었다. 그의 옷장보다 손님의 옷가지가 더 많을 정도였으니 그 집은 이미 그의 집이 아니라 우리 집이었다. 사건의 시작은 그 완벽한 일상에 불쑥 끼어든 아주 사소한 균열이었다. 평소 머리를 길게 기르지만 불편해서 잘 묶지 않는 손님의 눈에 남자친구 집 소파 위에서 못 보던 검은색 얇은 머리끈이 들어온 것이다. 이건 뭐지? 손님의 머릿속에 의문이 맴돌았다. 자신의 것이 아닌 건 확실했다. 하지만 이내 생각을 접었다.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가끔 집에 들르셔서 이것저것 정리하고 가시는 걸 알기에 아마 어머님 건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애썼다. 낯선 흔적을 발견하고도 애써 그 의미를 축소하며 스스로를 안심시킨 것이다. 하지만 한번 심어진 의심의 씨앗은 그렇게 무섭게 자라나는 법이다. 그 작은 머리끈 하나가 그녀의 마음에 콕 박혀 그날 이후로 모든 것을 이전과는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게 만들었다. 굳게 닫힌 창문에 생긴 작은 금처럼 무심코 보면 보이지 않지만 한번 눈에 들어오면 자꾸만 그곳에 시선이 머무는 것처럼 말이다. 어느 날 남자친구는 갑자기 회사 동료와 술을 마신다며 늦는다고 했다. 평소와 달리 술자리가 길어진다며 연락이 잘 닿지 않는 것도 수상했지만 손님의 마음을 가장 불안하게 만든 건 그날따라 남자친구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어색한 활기였다. 괜스레 더 밝게 말하려 애쓰는 듯한 묘한 뉘앙스. 손님은 남자친구가 쓰던 공기계를 가지고 있었는데 우연히 그의 구글 계정이 그대로 로그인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날 밤 잠 못 이루던 손님은 결국 망설이다 공기계를 손에 들었다. 무심코 열어본 구글 지도 타임라인. 그녀의 손끝에서 남자친구의 동선이 붉은 선으로 적나라하게 펼쳐졌다.
긴장으로 손이 떨려왔다. 그가 말한 회사 동료와 술을 마시고 들어간 시간 이후에도 그의 위치는 다음 날 아침까지 술집과 모텔이 즐비한 유흥가 한복판을 벗어나지 않고 있었다. 그가 말한 행적과 전혀 일치하지 않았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뭔가 있구나. 이성과 본능이 동시에 경고음을 울렸다. 하지만 구글 지도를 염탐하고 있다는 사실을 밝히지 않고서는 추궁할 방법이 없었다. 지도의 오류일 수도 있다는 실낱 같은 희망을 굳이 붙잡으며 손님은 일단 모른 척하기로 했다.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싶었던 것일까? 아니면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오해이기를 바랐던 것일까? 침묵 속에서 그녀의 의심은 더욱 깊어만 갔다. 며칠 뒤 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다. 남자친구가 전화로 말했다. 자기야, 회사 동료 준식이가 집이 너무 멀다고 해서 오늘 하루만 재워주면 안 될까? 준식이. 남자친구의 입에서 자주 오르내리던 그 이름이었다. 착하긴 한데 자꾸 귀찮게 친한 척을 한다며 투덜대던 바로 그 동료. 남자친구가 입버릇처럼 아, 준식이 걔는 진짜 철없다니까. 왜 이렇게 자꾸 친한 척하는지 모르겠어라며 푸념하곤 했던 인물. 그래서 손님은 그 준식이와 남자친구의 사이가 그렇게 살가울 거라고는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그런데 하룻밤을 재워줄 정도의 친분이라니. 그것도 여자친구인 자신이 꾸며놓은 공간에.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알겠다고 했지만 손님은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직감했다. 준식이는 거짓말이고 사실은 여자라는 것을. 온몸의 세포가 비상벨을 울리듯 소리치는 것 같았다. 머릿속에서는 이미 상황이 선명하게 그려지고 있었다. 하지만 이성적인 그녀는 분노로 달아오르는 심장을 억누르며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건 너무 집착하는 걸까? 내가 과민 반응하는 걸까? 남몰래 공기계를 뒤져보고 이제는 존재하지 않는 동료의 이름에까지 의심을 품는 자신이 밉고 한심하게 느껴졌다. 이 모든 의심이 혹시라도 단순한 오해일 경우 감당해야 할 미안함과 후회가 너무 클 것 같아 쉽사리 당장 그의 집으로 달려가 문을 열고 정말 준식이가 맞는지 확인하고 싶었던 본능적인 충동을 억눌렀다. 섣불리 움직였다가 오히려 집착하는 여자친구 프레임에 갇힐까 두려웠기 때문이다. 다음날 아침 손님에게는 시간이 있었다. 스케줄 근무라 오전을 통째로 비울 수 있었다. 남자친구는 아침 칠 시면 출근하는 사람이었다. 손님은 지난밤에 격렬했던 고민과 불안을 뒤로하고 결국 마지막 확인을 결심했다. 그래, 직접 확인하고 끝내자. 이 의심의 늪에서 벗어나려면 이 방법밖에는 없어. 그녀는 혹시라도 남자친구와 마주칠까 봐 조심스럽게 시간을 맞춰 집을 나섰다. 평소 같으면 사랑하는 남자친구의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이었겠지만 이날은 마치 범죄 현장을 조사하러 가는 탐정처럼 마음이 무거웠다.
결혼까지 약속한 사이에 내 옷가지와 살림이 반 이상 들어가 있는 그 집에 설마 다른 여자를 데려오는 미친놈일까? 이 모든 의심이 단순한 착각이기를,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불안이기를 간절히 바라며 마지막 남은 믿음의 조각을 확인하고 싶었다. 그녀의 심장은 쿵쿵거렸고 굳게 닫힌 현관문 앞에서 마침내 모든 진실이 드러날 거라는 예감에 숨이 막힐 지경이었다. 비밀번호를 누르고 조용히 문을 열자 흡기쳐오는 낯선 술 냄새와 차가운 공기가 그녀를 맞이했다. 거실 테이블 위에는 예상대로 전날 마신 술병들이 놓여 있었다. 그래, 남자들끼리 술 마셨구나. 애써 안심하려던 마음은 곧 산산조각 났다. 남자 둘이 마셨다고 하기엔 쌉싸름한 소주병 대신 달콤한 위스키와 함께 뒹굴고 있는 초코 아이스크림통. 누가 봐도 남자들의 술자리 조합은 아니었다. 이 불길한 조합에 그녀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불길한 예감에 손님은 천천히 마치 숨죽인 탐정처럼 집 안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다. 희망과 기대, 그에게 가졌던 마지막 믿음까지 유리 조각처럼 산산이 부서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소파 위에는 그녀가 벗어두고 간 자신의 티셔츠가 구겨진 채 아무렇게나 던져져 있었다. 그 옷을 누가 잠옷처럼 입고 돌아다녔을 거라는 생각에 몸에 소름이 돋았다. 침실로 향하는 발걸음은 늪에 빠진 것처럼 무거웠다. 협탁 위에는 두 사람이 해맑게 웃고 있는 네컷 사진이 엎어져 있었다. 보지 못하게 감춰둔 그 사진이 오히려 묵직한 증거가 되어 그녀의 가슴을 짓눌렀다. 그리고 그 옆에는 여자의 흔적임을 말해주듯 작은 집게핀이 무심하게 놓여 있었다. 그리고 길이가 긴 옅은 갈색으로 염색한 머리칼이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다. 마지막 남은 한 가닥 희망을 끊어내듯 그녀는 천천히 세탁실 문을 열었다. 세탁바구니 안에는 낯선 여자의 양말 한 켤레가 그녀의 눈을 피하지도 않고 보란듯이 들어있었다. 귀여운 사이즈의 앙증맞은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양말은 마치 그녀를 비웃는 것처럼 느껴졌다. 아! 헛웃음이 터져 나왔다. 도저히 믿기지 않아 현실감이 없었다. 자신의 흔적이 가득한 이 공간에 자신의 물건이 널려있는 이 집에 다른 여자를 들이다니. 심지어 티셔츠로도 모자라 그 여자애가 춥다 하자 겨울용 후리스를 꺼내 입혔다는 사실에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다. 그 순간 남자친구가 자신의 물건들을 얼마나 가볍게 여겼는지, 자신과의 관계를 얼마나 하찮게 생각했는지 깨달았다.
분노와 배신감이 동시에 밀려왔다. 남자친구도 제정신이 아니지만 여자친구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이 집에 따라와 하룻밤을 묵고 간 그 여자도 보통은 아니라고 생각했다. 이 모든 상황이 너무나 역겹고 추악해서 그녀는 이 공간에 단 일 초도 더 머물고 싶지 않았다. 손님은 증거사진들을 찍어두고 조용히 문을 닫고 나왔다. 온몸이 맹렬한 분노로 떨렸지만 이상하게도 머리는 얼음처럼 차갑게 식어갔다. 감정에 휘둘려 당장 남자친구에게 따지고 소리치기보다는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정리하고 복수해야 할지 이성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한 것이다. 어떻게 조져야 가장 아플까? 그녀는 단순히 관계를 끝내는 것을 넘어 그에게 가장 뼈아픈 방식으로 이별을 선사하고 싶었다. 그를 완벽하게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일까? 며칠을 고민한 끝에 그녀는 하나의 완벽한 복수극을 떠올렸다. 일단 그날 남자친구가 퇴근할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다. 모든 계획은 완벽하게 세워져 있었지만 그녀는 마지막까지 표정 하나 바꾸지 않고 평소와 다름없이 애교를 부리며 똑같은 모습을 유지하기로 결심했다. 저녁이 되어 다시 찾아간 그의 집은 놀라울 정도로 깨끗했다. 전날의 술병, 짙게 핀 양말까지 여자가 다녀간 모든 흔적이 완벽하게 사라져 있었다. 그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완벽한 증거인멸을 해놓은 것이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새로운 여자를 만나고 싶을까? 그의 지독한 열정에 어이가 없어 헛웃음이 났다. 그가 이토록 꼼꼼하게 증거를 치웠다는 사실이 오히려 그녀에게는 그의 외도가 단순한 실수가 아닌 이미 여러 번 반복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의심과 확신을 동시에 안겨주었다. 모든 것이 그녀의 눈앞에서 사라졌지만 오히려 그 깨끗함이 웅변하는 진실은 더욱 선명했다. 그래, 완벽하군. 내가 찾아낸 것은 우연이었고 이제 다시 찾을 증거는 아무것도 없어. 그녀는 그의 치밀함에 경멸과 동시에 소름이 돋았다. 그리고 그녀의 복수심은 더욱더 견고해졌다. 평소처럼 웃는 표정을 유지한 채 손님은 거실 한가운데 서서 입을 열었다. 나 다 알아. 너 어제 여기 여자 데려왔지? 손님의 차분하고 확신에 찬 목소리에 남자친구의 눈이 당황으로 커지며 떼굴떼굴 굴러가는 게 보였다. 애써 침착한 척하려 했지만 그의 표정은 이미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그는 입을 열려다가도 다시 다물기를 반복했다. 무슨 소리야? 준식이. 그냥 왔다 갔는데? 변명하려 애쓰는 그의 모습이 손님은 너무나도 구차하고 가증스럽게 느껴졌다. 손님은 그의 말을 중간에 끊어버렸다. 내가 그 여자랑 뒹군 이 침대 다시 눕고 싶지 않고 그 여자한테 내 옷 입혔던 거 생각하면 소름 끼쳐. 우리 그냥 여기서 끝내자. 손님의 단호한 말에 남자의 표정은 패닉으로 변했다.
그는 그제서야 손님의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두 손을 잡으려 했다. 손님은 그런 그의 손길을 혐오스럽다는 듯이 피했다. 미안하다, 잘못했다. 다시는 안 그러겠다며 매달렸다. 엉망진창이 된 그의 얼굴에서는 눈물까지 흘러내리고 있었다. 하지만 손님의 마음은 이미 굳게 닫힌 뒤였다. 그의 추악한 행동이 이미 모든 사랑을 앗아갔기 때문이다. 더 이상 그의 눈물이나 변명에 흔들릴 감정은 남아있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는 남자가 비참하게 매달리는 모습에서 미약한 통쾌함을 느꼈다. 내 짐은 다 가져갈 거야. 내일 내가 짐 뺄 동안 넌 밖에 나가 있어. 그녀는 그의 구질구질한 울음소리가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다. 이별의 순간조차 그에게 허락하고 싶지 않았다. 그렇게 말하고 손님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을 나왔다. 복수는 이제 시작일 뿐이었다. 다음 날 손님은 거대한 회수 작전에 돌입했다. 그녀의 결심은 단호했다. 단순히 이별을 통보하는 것으로는 부족했다. 이 공간에 남아있는 자신의 모든 흔적을 완벽하게 지워내야만 했다. 옷장 한 칸을 가득 채웠던 자신의 옷가지들, 화장대 위를 점령했던 고가의 화장품들은 물론 그가 벌이가 시원치 않아 결혼을 약속한 이후부터는 같이 쓸 살림이라며 하나하나 사주었던 생필품들까지 모조리 챙기기 시작했다. 남자친구의 옷장보다 많았던 자신의 옷가지들을 커다란 캐리어 두 개에 쓸어 담고 이제는 만지기도 싫은 그의 체취가 스민 옷걸이까지 몽땅 회수했다. 주방 선반을 열어보니 자신이 직접 고른 예쁜 디자인의 수저통과 컵, 그릇들이 눈에 들어왔다. 화장실 선반 위에는 커플로 맞춘 치약과 칫솔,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향의 샴푸와 바디워시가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심지어 쓰다 남은 휴지 한 롤까지 그녀의 눈을 피할 수 없었다. 내가 이걸 왜 놓고 가? 다른 여자랑 쓰라고? 누구 좋으라고? 하는 생각에 이가 갈렸다. 그녀의 손길이 닿았던 모든 것들을 낯선 여자의 손이 닿게 할 수는 없었다. 이것은 단순한 소유권 주장이 아니라 그의 삶에서 자신의 존재를 뿌리째 뽑아내는 의식과도 같았다. 신혼집에서 쓸 거라며 사주었던 전자레인지, 매일 아침 커피를 내려 마시며 함께 보냈던 추억이 담긴 비싼 커피 머신, 그의 귀찮음을 덜어주기 위해 선물했던 한 번의 사기에 부담되어 할부로 사주었던 로봇 청소기까지. 이 모든 소형 가전제품들은 남자친구의 집에서 손님의 온기를 증명하는 동시에 그녀의 복수심을 더 뜨겁게 달구는 증거물들이었다. 그녀는 이 모든 것들을 빈 박스에 조심스럽게 담았다. 짐을 모두 챙기고 나니 차 한가득 짐이 실렸다. 혼자서 옮기기엔 벅찬 무게였다. 엘리베이터를 몇 번이나 오르내리며 땀을 뻘뻘 흘려야 했지만 그럴수록 그녀의 마음은 이상할 정도로 후련했다.
힘이 들수록 자신의 분노가 현실로 구현되는 것만 같아 고통마저 달콤하게 느껴졌다. 이별에 따른 슬픔보다는 마땅한 대가를 치르게 했다는 만족감이 더 컸다. 그렇게 모든 연락을 끊고 다음날 남자친구의 고등학교 동창에게서 연락이 왔다. 손님과도 몇 번 만나 안면이 있는 친구였다. 누나 혹시 준호랑 헤어졌어요? 응. 어떻게 알았어? 그 친구가 전하는 말은 가관이었다. 손님이 짐을 빼고 간 날, 남자친구가 집에 돌아와서 도둑 맞은 줄 알았다고 했단다. 누나, 걔가 그러는데 집에 샴푸랑 드라이기도 없어서 다음날 아침에 머리도 제대로 못 감고 출근할 뻔했다고 난리였대요. 심지어 드라이기가 없어서 머리도 축축한 채로 나갔다나 봐요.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전날 사다 놓은 도시락을 못 데워 먹고 아침에 커피 머신을 못 돌리니까 카페인을 못 마셔서 미치겠다고 죽는 소리를 했다더라고요. 누나가 사준 물건들이 그렇게 많은 줄 몰랐대요. 다시 또 새로 사야 하니까 이거 무슨 도둑이라도 들었나? 하고 엄청 당황해했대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손님은 너무나도 통쾌해서 웃음이 터져 나왔다고 했다. 그리고 아직도 연락이 와요. 그의 연락은 끈질기게 이어지고 있었어요. 처음엔 미안하다, 다시 시작하자고 하더니 제가 그를 차단하자마자 번호를 바꿔가며 문자를 보냈고 그것마저 막히자 카카오톡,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까지 동원하며 잘 지내냐는 둥 메시지를 남겼어요. 그런데 그 내용이 정말 가관이었죠. 내가 사준 샴푸가 없어서 비누로 머리를 감는다는 사소한 불편함부터 빈자리가 너무 크다는 식으로 감정에 호소하는 척했지만 그 빈자리가 사실은 내가 채워놓았던 살림살이들의 공백임을 그녀는 알고 있었어요. 커피 머신이 없으니까 아침이 너무 허전하다거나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도시락을 차갑게 먹는다는 둥 그가 징징거리는 내용은 모두 내가 회수해온 물건들에 대한 것들이었죠. 정말 구질구질하게 자신의 물질적인 불편함만을 토로하며 제게 다시 돌아오라고 징징거렸어요. 그 여자랑은 헤어졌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를 절대 받아줄 생각 없어요. 그의 추악한 외도도 역겨웠지만 이별 후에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는 대신 물건의 부재로 인한 불편함을 호소하는 그의 모습은 정말 생각만 해도 역겨워요. 그는 저라는 사람 자체를 소중히 여긴 게 아니라 제가 채워주었던 삶의 편리함만을 사랑했던 거죠. 그의 삶에서 제가 사라진 자리가 얼마나 텅 비었는지, 그 빈자리가 얼마나 불편했는지를 온몸으로 깨닫는 것만으로 충분해요. 그에게 더 이상의 감정 낭비는 하고 싶지 않아요. 걔는 그냥 자기가 만든 텅 빈 집에서 평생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야기를 마친 손님은 새로 받은 화려한 네일 아트를 물끄러미 내려다보았다. 손끝에서 반짝이는 찬란한 빛은 마치 그녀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것만 같았다.
그 반짝이는 작은 조각들 안에는 지난날의 굴욕과 아픔, 그리고 모든 것을 정리해낸 후의 후련함이 응축되어 있었다. 큐티클 라인을 따라 정교하게 박힌 스톤들은 그녀가 겪었던 고통의 흔적들이 이제는 아름답고 단단한 갑옷이 되었음을 상징하는 듯했다. 더 이상 누군가의 흔적을 의심하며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는 당당함. 그녀의 시선은 손끝에서 시작되어 이제는 눈앞에 펼쳐질 찬란한 미래를 향하고 있었다.